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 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 항상 자주 판매되는 베스트셀러 모델이 몇 대가 있습니다. 자, 이런 차량들은 도대체 어떤 차량이길래 항상 판매가 돼도 어, 문의가 많이 오는 걸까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시는데, 자, 몇 대 정도 있습니다. 뭐 제네시스 차량들, 뭐 지브이팔십, 지팔십 문의 정말 많이 오고요. 그 다음 렉서스 차량들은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항상 문의 많이 오죠. 그 외에도 르노 삼성 큐엠식스 엘피지 차량들도, 그 다음에 스타렉스 쓰리밴 모델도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오늘 보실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이 도대체 어떤 차량이길래 이렇게 문의가 많이 오는 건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요런 차량들도 이 가격대에 이천만 원 초반선에서 가성비 있는 모델로 구매가 가능하겠구나 생각이 드실 건데요. 오늘 보실 차량 함께 보실게요.
Oh, I don't know why I'm holding myself back.
I'm fighting inside.
Oh, I don't know why
Some days, days. I'm fighting inside.
I'm holding myself back.
Some days, days. I'm fighting inside. Some days, days. I'm fighting inside. Some days, days. I'm fighting inside. I'm fighting inside.
네, 오늘 보실 차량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께서 이 차량 구매 많이 하십니다. 자, 이 차량이 도대체 어떤 차량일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일단 브랜드 설명부터 해드리면은 미국 브랜드 포드사에서 나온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고가 정말 높죠. 어, 대형 에스유브이급으로 정말 큼지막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저희 국내 대형 에스유브이 어떤 차량이 있나요? 팰리세이드와 모하비 차량들이 주로 이루고 있죠. 하지만 이 차량, 그런 차량들이 나오기 전부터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이 차량을 좀 많이 구매하셨습니다. 즉 요즘은 디젤 에스유브이보다 가솔린 에스유브이를 좀 더 많이 찾고 있고, 가솔린 에스유브이보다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를 정말 많이 찾고 있는데요. 자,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장점과 단점이 뭔지 아세요? 가장 큰 장점, 아무래도 연비죠. 근데 가장 큰 단점은 가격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이 전기 모터와 휘발유 엔진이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비싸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어, 가솔린 에스유브이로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 가솔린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수입차면서 좀 더 내구성이 좋은 포드 익스플로러를 출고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의 스펙을 좀 한번 말씀드리면은, 오늘 보여드릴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배기량의 사륜 구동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당연하겠죠? 자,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에도 누유가 하나도 없는 차량의 깔끔한 녀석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두 눈 크게 뜨시고 한번 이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요, 제가 이천만 원 초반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백칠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 차량의 장단점을 좀 이따가 내외관 보시면서 보여드리겠지만 어, 옵션 사양이 일단 정말 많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만 다른 포드 익스플로러랑은 조금 다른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이 차량의 외관을 함께 살 포드 엠블럼이 정말 멋스러워요. 여기는 어, 레터링이 되어 있는데 포드가 약간 필체 형식으로 멋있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게 익스플로러다 하는 이 차량, 차량 이름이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가 정말 큼직큼직하죠. 그리고 요거 그릴, 그릴하고 라이트도 한번 보시면은 요 라이트 같은 경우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할로겐 라이트보다 좀 더 멋스러운 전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 일단 키로수도 내부에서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본네트, 본네트 한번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은요, 깨끗합니다. 스톤 칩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이렇게 깔끔한 중고 차량들 제가 많이 못 봤는데 어, 요것도 상태가 정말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범퍼 라인들도 정말 깨끗하고요. 뭐 안개등 쪽에도 뭐 깨져 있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게요.
음.
네, 차량의 옆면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옆면 보시면은요, 지금 제 키가 백칠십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옆에 서 있는데도 요게 좀 더 높이 올라와 있죠. 그만큼 요게 큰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링컨 차량하고 포드 차량들은 여기 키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번호가 설정이 되어 있죠. 터치식으로 해가지고 이 차의 비밀번호로 열 수도 있다. 신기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다른 포드 익스플로러랑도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를 것 같아요? 뭐가 다를 것 같아요? 다른 포드 익스플로러랑 다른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이드 스텝은 따로 별도로 튜닝을 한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고가 워낙 높기 때문에 요거 패밀리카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애기들 타고 내리기 힘들어요. 높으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서 이렇게 승하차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시면은 애기들도 편하겠죠. 그 장점이 있는, 어, 다른 포드 익스플로러랑은 또 다른 장점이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옆면도 한번 상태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비스듬히 보시면은요, 차가 정말 깔끔하죠. 지금 깔끔하게 상품화를 다 마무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차 한번 봐주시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쪽 옆면도 비스듬히 해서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요, 깔끔한 중고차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뒤에 트렁크, 범퍼, 후방 범퍼 라인도 어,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지금 이 차량 리미티드 등급이란 거 뒤쪽에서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전 뒤쪽 후면 썬팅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는 이쪽 아래쪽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번호판 아래쪽 보시면은 여기 손잡이가 숨어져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트렁크 공간 보시겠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로운 뒷좌석 보실 수가 있는데, 요게 평소에는 이렇게 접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탑승 인원이 두 명이 더 필요하다 하면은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짜잔! <laughs> 이렇게 더 탑승할 수 있는 삼 열 시트가 이렇게 접혀 있었고요. 전동식으로 열고 닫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칠 인승 모델입니다. 자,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운전석 살펴보실까요? 일단 운전석 도어 쪽 살펴보시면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세 명까지 설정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트 한번 보실게요. 시트 옆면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검정색 실내 가죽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 차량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살펴보시면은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보실 수 있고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천장 보시는 것처럼 지금 천장에는 듀얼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일 열과 이 열 좀 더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블랙 헤드라이닝 보실 수가 있죠. 좀 더 오염으로부터 어, 방지할 수 있는 블랙 헤드라이닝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 마무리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방 센터 fascia의 디스플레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요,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가운데 열선 핸들 위치에 있습니다. 요 버튼들은 여기서도 설정이 가능하다라는 거, 여기서도 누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의 카메라 보시면은요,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라 네, 이렇게 측 후방까지, 어, 측면까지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로 해놓을게요. 드라이브 모드하고 전방 카메라를 킬 수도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 측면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되게 편해요. 편하죠. 서라운드 모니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차가 정말 편하다 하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래쪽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포드가 소니사의 미디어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센터 fascia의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도 따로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은요, 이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시거잭 연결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유에스비도 연결할 수 있는 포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봉 옆에 보시면은요, 지금 이 컵 홀더가 있는데 컵 홀더 사이드에 이렇게 엘이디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것도 정말 이뻐요. 이렇게 이쁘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컵 홀더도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armrest도 보시면은요, armrest 공간도 되게 깊습니다. 되게 깊게 여유로운 공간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보실 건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탑승하시기 정말 수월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인승 탑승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머리 위쪽에 에어컨 송풍구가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트랑 어, 옷걸이, 옷걸이죠, 요거. 옷걸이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열 armrest 뒤쪽 보시면은요, 어, 충전 포트랑 그 다음 이백삼십 볼트 어, 인버터가 들어가네요. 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차량은 어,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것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열을 위한 컵홀더는 여기 뒤쪽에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배기량의 사륜구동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량 어때요? 정말 깔끔하죠? 제가 중고 차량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들이 정말 상태 괜찮은 것들 제가 선별해가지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정말 꿀매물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신다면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연락 주시면은요, 제가 전화 받거든요. 전화 주시면은 제가 궁금한 내용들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잖아요. 옆에 보이는 꿀매물 차량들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무료 탁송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차량 마음에 드는데 내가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공간이 수원의 도이치 오토월드거든요. 근데 멀어서 못 오신다 하신 분들 계신 곳까지 차량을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보시는 차량들 외에도 다양한 차량들이 입고되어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